안녕하세요, 조승연입니다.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에서는 2차 세계대전 초기 상해의 상황을 볼 수 있을 뿐 아니라 크리스찬 베일의 아역 시절 연기력을 볼 수 있는 영화죠. 태양의 제국 역사 배경 설명 해보겠습니다. 이 영화는 이제 상해에서 부유층으로 살고 있던 한 가정이 일본군의 침략으로 피난을 가게 되는 상황으로 이제 스토리가 전개가 됩니다. 그때 그 집의 아들이었던 부잣집 도련님이죠. 크리스찬 베일이 부모님과 생이별을 하게 되고 일본군의 포로 수용소에서 전쟁의 현실을 견뎌나가는 내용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제 한국인들이 주로 상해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이미지는 어떤 화약고의 이미지일 겁니다. 특히 이제 우리나라의 임시정부가 그곳에서 활약을 했고, 뭐 우리나라의 독립투쟁을 그린 영화인 뭐 암살이라든지 아나르키스트 같은 영화가 상해를 배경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정말 동아시아의 불안한 정세가 언제 폭발할지 모르는 곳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영화에 보면은 오히려 지구 반대쪽에서 자국에서 멀리 떨어져서 살고 있는 영국 사람들은 상해를 일종의 영국인들을 위한 어떤 세이프 존, 안전지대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일본군이 코앞에 있는데도 자기들끼리 태평하게 파티를 벌이고 있는 장면으로 영화가 시작이 되죠. 어떻게 해서 영국인들이 상해를 영국인들의 안전지대라고 생각하게 됐는지, 그리고 어떻게 상해까지 와가지고 그렇게 큰 부귀 영화를 누리고 있는지, 이 상해를 잃었다는 것이 대영제국 사람들한테 어떤 의미를 가졌는지 알고 보면 이 영화를 훨씬 더 재밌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에피소드 준비해 봤습니다. 19세기 말과 20세기 초반의 상해는 영국인들에게 두 가지 중요한 의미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일단 오늘날의 상해가 있는 곳이 큰 중국 도시가 있는 곳이 아니었다는 거죠. 원래 조그만 어촌 동네였는데 영국이 중국으로부터 이 땅을 양도받아가지고 거기다가 영국식으로 도시를 올렸기 때문에 영국인들의 입장에서는 19세기 영국의 빅토리아 시대의 모든 과학기술과 건축 이노베이션을 갖다가 집약시켜가지고 만든 빛나는 영국 사상의 철옹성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게다가 또 많은 영국인들 중에서 집안은 좋은데 돈은 별로 없는 하위층 부르주아나 하위 귀족들이 상해에 와가지고 큰 돈을 벌어가지고 영국에 돌아가서 국회의원이 된다든지 정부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상해는 요즘 아메리칸 드림을 얘기하듯이 일종의 샹하이 드림 같은 것이 있었어요, 영국인들에게. 어떻게 해서 그 영국에서 이렇게 멀리 떨어진 중국 영토에 있는 도시가 영국의 경제와 정치에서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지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18세기로 좀 돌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이미 이제 그 유럽 역사를 보면은 중국은 항상 유럽의 부유층들에게 럭셔리 상품을 공급하는 나라였어요. 일종의 이제 우리가 명품 그러면 지금은 유럽을 떠올리듯이 유럽 사람들이 고대 로마 시대부터 명품 하면 중국을 떠올렸다는 거죠.
로마의 귀족들이 실크를 너무 좋아해서 그 실크 무역으로 인한 그 적자가 로마 제국의 큰 재정 문제였다는 거는 뭐 굉장히 잘 알려진 얘기죠. 대항해 시대가 열리면서 이제 중국과의 교역로가 다시 열리기 시작하면서 유럽에는 또 한 번 부채, 도자기, 자개장 같은 것 이런 것들이 대유행을 합니다. 18세기가 되면은 이런 중국 물건을 갖다가 직접 구매하는 것은 최고의 럭셔리였고, 직접 구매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중국풍으로 만든 물건으로 스스로나 집을 치장하는 chinoiserie라고 하는 패션이 특히 이제 루이 15세 시대 프랑스를 중심으로 유행을 하게 됩니다. 영국에도 이제 중국풍 유행이 번지는데 영국은 특히 중국에서 넘어온 차 문화에 많이 꽂혔던 모양이에요. 18세기부터 부유층을 중심으로 오후 4시가 되면은 차와 다과를 준비해 놓고 이웃집에 방문을 받는 이런 새로운 사교 방식이 오늘날까지 쭉 진화를 해가지고 영국을 대표하는 문화인 티타임으로 발전한 거죠. 이 차 수입이 당연히 엄청나게 늘게 되고 아시아에서 넘어온 차를 마시기 때문에 이왕이면 중국 도자기에다가 그 차를 담아서 마시는 것이 가장 최고의 럭셔리다라고 느끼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차와 도자기 수입이 영국 경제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죠. 이 차와 도자기가 얼마나 그 영국 경제에 중요해졌는지를 보여주는 그 에피소드가 있죠. 영국에서 프랑스와의 7년 전쟁으로 재정이 악화되자 이 돈을 갖다가 좀 이렇게 갚기 위해서 Townshend Act라고 하는 영국의 북미 식민지에 홍차에 대한 세금을 갖다가 거두는 법을 통과시켰다가 보스턴 티 파티와 결국은 미국의 독립으로 이어졌을 정도죠. 그때 이제 프랑스 사람들이 많이 농담을 합니다. 영국인들은 차를 가지고 싸우다가 나라를 가를 정도로 차를 좋아한다. 당연히 차와 도자기를 갖다 이렇게까지 좋아하면은 중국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돼 갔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18세기까지만 해도 영국이 태평양 무역에서 가장 큰 플레이어는 아니었습니다. 영국은 주로 이제 인도와의 관계에 집중을 하고 있었죠. 하지만 이제 7년 전쟁에서 프랑스가 인도에 가지고 있던 영토를 영국이 넘겨받으면서 동아시아 정책에 대해서 영국이 굉장히 민감해집니다. 당시 인도와의 영국 사이의 무역을 담당하고 있던 동인도 회사는 이 인도네시아를 점거하고 있던 네덜란드와 어떻게 자기네들이 경쟁을 하게 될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특히 이제 인도네시아에서 조금 북쪽으로 올라오면 말라카 해협이라는 오늘날 싱가포르가 있는 그 좁은 바닷길이 있죠. 이 해협을 갖다가 네덜란드가 만약 점거하게 되면은 중국에서 인도로 이어지는 항해로를 갖다가 네덜란드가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차와 도자기가 인도를 통해서 영국으로 가는데 막대한 지장이 생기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동인도 회사의 직원 중에 한 명이었던 스태포드 래플이라는 사람이 그 말라카 해협에 싱가포르라고 하는 영국령 도시를 짓게 됩니다. 그때 이제 동인도 회사가 중국에 차와 도자기를 실어 나르고 또 한편으로는 중국에 수출할 물건이 필요했죠. 인도의 양귀비 재배가 잘 되기 때문에 인도에서 재배한 양귀비를 싱가포르에서 아편이라는 약재로 가공해가지고 광저우에 있는 항구를 통해가지고 중국에 유통하는 방식으로 수출과 수입 무역 양쪽을 다 하게 됩니다.
지금 이제 그 아편 전쟁에 대한 책을 읽으면은 이것이 이제 영국이라는 나라가 굉장히 사악해가지고 국가 주도 마약 수출을 갖다가 중국을 상대로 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 당시 사람들은 사실 아편이 얼마나 위험한 건지에 대한 관념 자체가 별로 없었던 걸로 보여요. 왜냐면 이 비슷한 시기에 유럽의 문학을 읽으면 아편을 기반으로 한 라우다눔이라고 하는 약이 수면제라든지 피로회복제로 유럽에서 굉장히 많이 유통이 됩니다. 하지만 중국에서 이것이 더 위험한 형태로 변질된 것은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전부터 이제 남아메리카 대륙과 이 중국, 특히 마카오 쪽이 스페인과 포르투갈의 무역으로 연결이 돼 있었기 때문에 아메리카 대륙 원주민들이 피던 그 파이프 담배가 이미 아시아로 들어와 있는 상태였다고 합니다. 특히 그 영국 배들이 왔다 갔다 하는 항구에서 일하는 부두 노동자들이 워낙 그 일이 끝나고 나면 몸이 아프니까 이 담배에다가 아편을 갖다가 섞어가지고 파이프로 폈다고 해요. 아편을 갖다가 유럽에서는 대체로 액체형으로 소비를 했는데 이것을 갖다 기체형으로 소비를 했을 때 훨씬 더 그 환각 효과가 증폭이 되고, 그래서 중국에서는 이 파이프에 아편을 담배랑 섞어서 피는 습관 때문에 이 아편이 약보다는 마약으로 많이 활용이 됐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마약 중독이 중국에서 이제 일파만파 퍼져나가니까 청나라에서 이제 이 마약을 규제하려고 그러고, 영국은 자기네들이 정당하게 약을 팔고 있는데 왜 그걸 규제하냐 하면 이 분쟁이 이제 아편 전쟁이 일어나게 되죠. 결국 그 아편 전쟁에서 영국이 승리해서 홍콩과 상해라는 그 당시 이제 빈 땅이었죠. 빈 땅을 양도받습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빈 땅이었지만 영국인들은 증기선이 범선을 대체하고 있었기 때문에 중국의 양자강의 가장 중요한 유통 거점이었던 소주 항구가 그 큰 증기선이 들어오기에는 조금 수심이 얕았다 그래요. 이 소주보다 조금 더 바다 쪽에 있는 상해가 새로운 항구를 건설하기가 훨씬 더 유리했기 때문에 이제 거기 땅을 달라 그랬고, 결국 이제 상해가 소주보다 더 바다에 가까이 있기 때문에 상해 항구가 성장하면서 소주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무너지게 된 거죠. 그쪽 상권이. 그래서 이제 아편 무역이 중국이 막을 수가 없게 되고, 증기선을 통한 새로운 이 대형 무역이 뭐 지금으로 치면 이제 new technology가 생기니까 이로 인해서 중국 무역에 엄청난 붐이 일어나고 그 붐은 거의 대부분 영국 사업가들의 차지가 됩니다. 페닌술라 앤 오리엔탈, 버터필드 앤 스콰이어, 잘딘 앤 매테슨 같은 거대한 이제 무역 상사들이 동아시아의 경제권과 정치권을 주물르게 되는 그야말로 상사 전성 시대가 펼쳐지게 되죠. 그러면서 이런 상사들은 이제 영어를 할 줄 알고 영국식 회계를 하는 직원들을 데려와야 되는데 뭐 이게 데려오기가 어렵잖아요. 그 당시 중국까지. 그러다 보니까 내가 중국에 갈래요, 홍콩이나 상해 가서 일할래요 라고 말할 정도의 용기가 있는 청년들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런 회사에서 승진을 할 수가 있었고, 또 거기서 배운 중국 무역을 통해서 독립을 해가지고 큰 돈을 벌 수가 있었어요. 뭐 대표적인 이제 몇 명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페닌술라 앤 오리엔탈이라는 회사의 말단 직원으로 출발했던 서덜랜드라는 사람이 지금까지 유명한 홍콩 상해 은행, HSBC 은행의 창립자가 되죠. 그리고 또 이코노미스트를 창간한 윌슨이라는 사람도 처음에는 태평양에 있는 영국 식민지들의 이름을 따가지고 인도, 호주, 중국 차터 은행이라는 은행을 만드는데 그것이 이제 성장을 해가지고 오늘날 영국의 대표 은행 중에 하나인 스탠다드 차터드 은행이 됩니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엄청난 부를 가지고 영국 런던에 있는 그 정책까지 이제 쥐고 흔들게 되면서 상해는 영국인들에게 일확천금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어떤 환상적인 기회의 땅, 어떤 신기루 같은 장소로 인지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상해에서 막대한 부가 창출이 되니까 이제 2차 아편 전쟁에 편승했던 뭐 미국이라든지 프랑스 뭐 이런 다른 나라들이 상해의 땅을 차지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상해는 그 조그만 도시 안에 미국 섹션, 독일 섹션, 프랑스 섹션, 영국 섹션이 있는 굉장히 코스모폴리탄한 도시가 돼요. 그러면서 이제 백인들한테는 이제 놀기도 좋고 돈 벌기도 좋은 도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프랑스 섹션에 가면은 그 당시 유행하는 샹송과 프랑스 스타일 커피를 마시다가 또 몇 길을 지나가면은 미국식 약간 뉴욕에 있는 것 같은 high-rise가 있고 거기선 재즈를 연주하고 있고 거기서 미국에서 유행하는 춤을 출 수 있는 여러 나라의 문화, 놀이 문화를 갖다가 한 군데서 즐길 수 있는 아주 재밌는 곳이 바로 상해였던 거죠. 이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버터필드 앤 스콰이어라든지 잘딘 매테슨 같은 데서 훈련을 받은 중국인들이 독립을 해가지고 자기네들도 사업을 차리기 시작하면서 중국인들이 운영하는 서구식 회사들도 굉장히 발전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이런 신흥 부자 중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날 그 상해에 체육대하라고 불리는 건물이 있는데 그 건물에 옛날에 위치하고 있었던 Foreign YMCA를 중심으로 이제 네트워킹을 하고 오늘날 난징로라고 부르는 도로에 주로 큰 저택을 짓고 살았다고 합니다. 이들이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상해의 모습, 중국 부자들이 긴 옷을 입고 서양식 안경을 쓰고 이렇게 이런 찻잔을 하나 들고 손님을 맞는 그런 서구와 동양이 융합된 새로운 동양식 자본주의 소비 문화를 이끌었다고 해요. 그 소비 문화의 중심에는 이제 영환백화점이라고 하는 프랑스의 프랑탕 백화점보다 더 큰 걸로 알려진 거대한 백화점이 있는데, 제가 이제 상해에 놀러 갔을 때 지금 브이로그에도 그 백화점에 대해서 설명을 했죠. 그 백화점에서 이제 발간한 영안 월간이라는 잡지가 있는데 그 잡지의 카탈로그를 보면은 그 옷의 세련됨이라든지 어떤 그 소비 문화의 자유분방함, 또 나쁘게 보면 방종함이 지금보다도 훨씬 더 liberal할 정도로 상해는 많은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도시가 됩니다. 유럽 사람들은 이제 동양에 자기네가 말하자면 세운 도시 중에서 가장 성공적인 도시가 두 개 있다고 믿었는데, 하나는 이제 프랑스의 식민지였던 베트남에 세운 오늘날의 호치민 시티죠. 옛날은 이제 사이공이라고 불렀고 그 도시를 Pearl of the Orient, 동방의 진주라고 불렀고요. 상해는 Paris of the East, 동방의 파리라고 불릴 정도로 상해에 대해서 오늘날까지도 서양 사람들은 많은 판타지를 가지고 있죠. 하지만 이제 그 당시 영국인들은 몰랐지만 우리는 잘 알다시피 상해는 그렇게 보는 것만큼 반짝반짝한 곳이 아니었죠. 그 안에는 뭐 우리나라를 포함한 수많은 독립국가를 가지고 싶은 아시아의 민족주의 세력, 또 그 중국 노동자들을 통해서 퍼져나가던 공산주의 세력, 그리고 그 일본 제국주의, 이런 여러 가지 새로운 어떤 흐름들이 마구 이렇게 얽혀있던 곳이죠.
수많은 첩자들과 독립운동가들과 테러리스트들과 이런 사람들이 마구 뒤섞여가지고 활동하던 것이 상하이였고, 그 현실이 영국인들의 얼굴 앞에서 빵 터져버린 게 바로 일본이 상해를 점거한 그 사건이었을 겁니다. 그것이 이제 그 크리스찬 베일이라는 영국 부잣집 도련님의 눈을 통해 가지고 이제 인지가 되는 것이 이 영화의 첫 장면이죠. 이 영화에 보면은 영국인들이 그 당시 경험했던 쇼크를 보여주는 이제 세 가지 가장 중요한 장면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나는 이제 크리스찬 베일이 이 중국인 그 유모가 있잖아요. 근데 그 크리스찬 베일이 굉장히 그 유모한테 횡포를 많이 부려도 그 유모가 굉장히 이렇게 굽신굽신하면서 잘 받아줍니다. 크리스찬 베일은 이게 자기가 진짜 잘나고 이 사람이 자기를 위해서 뭐든지 해주고 싶어서 그러는 줄 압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그 영국군이 쫓겨나고 나니까 이제 크리스찬 베일이 앙탈을 부리니까 이 유모가 크리스찬 베일의 뺨을 때려가지고 크리스찬 베일이 쇼크를 받는 그 장면이 있어요. 두 번째 제가 생각할 때 좀 놀라운 장면은 유럽 부유층들이 쓰던 물건들이 이렇게 쫙 폐기되어 있는 어떤 그 필드에 가는 게 있어요. 거기서 이제 자기 부모님이 타던 차도 발견되죠. 거기 가면은 이제 1920년대, 30년대 유럽 문명의 어떤 최고봉을 찍었던 그런 물건들, 뭐 주얼리들, 여러 가지 패션 아이템, 액세서리, 자동차, 축음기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그것이 이제 압수돼 가지고 필드에서 이제 썩어가는 것이 한 시대가 끝났음을 굉장히 적나라하게 보여주죠. 그리고 이제 크리스찬 베일은 이제 어린 아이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에 이제 이렇게 비행기를 가지고 놀잖아요. 그래서 전투기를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인데 굉장히 좀 불편한 장면이 있죠. 일본의 그 가미카제 출전 준비를 하는 걸 보고 거기다 대고 경례를 하는 장면이 있고, 이제 그 이후에 미국 비행기가 포로 수용소를 폭격하잖아요. 그때 이제 P-51D 머스탱 비행기가 이 미국을 대표하는 전투기가 오니까 P-51 Cadillac of the Sky라고 하면서 그쪽에다 환호성을 지르는 그 장면이 있어요. 그래서 이 영국 주도 사회가 무너지면서 동아시아의 패권이 끊임없이 흔들리는 모습을 갖다가 그 아이가 어떻게 마주했는지가 동아시아의 비극과 또 한 시대의 종말을 굉장히 잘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재미있는 영화 이야기 또는 문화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